세상 흐름을 읽고 기회를 만드는 돈길뉴스. 오늘 코스피 지수는 미국의 금리 인하 기대와 원, 달러 환율 안정 덕분에 삼천구백 선을 회복하며 강세로 마감했습니다. 오늘 상승 종목들 섹터별 삼십 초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반도체, 삼성전자, 코미코, 한미반도체, 에이아이 수요 기대와 반도체 업황 회복세가 이어지며 대형주부터 후공정 장비, 소재까지 동반 강세 흐름, ess, lg에너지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 배터리 원자재 안정과 이차전지 투자 심리 회복으로 매수세 집중, 원전, 두산에너빌리티, 비에이치아이, 발전 투자 기대가 다시 부각되며 전력 보일러 기업까지 수급 유입, 음식료 삼양식품 에스엔디, 시장 안정 속 수급이 일부 방어주, 소비주로 이동하며 상대적 관심, 바이오, 삼성바이오로직스, 에이비엘바이오, 리가켐바이오, 셀트리온, 바이오 제약 테마로 수급이 확산되며 코스닥 중심으로 상승력 확대, 이차전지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전기차, 배터리 소재 가치 재부각으로 성장주 매수가 이어진 흐름, 석유화학, 롯데케미칼, 대한유화, 원자재 안정 기조와 수요 회복 기대감에 화학업종이 강하게 반등, 기타, 리튬, 희소소재, 자원 테마의 투자 심리가 유입되며 관련 종목도 동반 상승. 오늘은 글로벌 금리 인하 기대와 환율 안정으로 투자 심리가 개선되며 반도체부터 이차전지, 에너지, 바이오, 화학까지 고르게 강세를 보인 하루였습니다. 내일도 수급 변화와 정책, 원자재 흐름을 주목하며 전략적으로 섹터 점검이 필요해 보입니다. 더 많은 속보는 채널 구독 후 확인하세요.